업어요, 참사.
못 참잖아.
엎지 마. 안 남아 와요.
아니 업어 이렇게 하면 개찐 걸치겨.
그러니까.
업어 죽어도 할 수 없어 업어.
이거 나한테 해봐.
업어?
업어야지 그냥.
해봐.
아이고, 저게
내 거다.
그거 잘하고 찍었다니.
니
그걸 개하고 벌하고 두 개를 주면 안 돼요.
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, 좋다. 그거 와라고. 이거 아까 여기 있었는데?
줘요.
하나 난 것이 참 남겨.
안 났어.
나도 아까 여기서 났어.
안 써, 안 나 뺐어. 뭐야,
권사님이 뭐 알 두 개 달라고 그러는데 죽는다고 난.
뭐야?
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무 역할을 잘하겠어요, 내가.
뭐가 약이다.
뺐어.
아이고, 뺐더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뺐어요.
에휴,
뺐어요.
됐어, 잘 됐어요, 됐어요. 됐어요, 됐어요. 걸, 걸, 걸.
걸, 걸. 둘, 셋, 넷, 다섯. 그러네.
아니 왜 그래? 두 개 그거 네 개 다 놔버려 가게. 두모 또잖아 두모 또.
이거 한 번 더, 한 번 다르고.
한 번 더 써야지 또.
한번 와.
아, 이리 가 그냥.
아유, 나 아주 가만히 있으십시오.
한 번 또로 더 써야지.
뭐 사마소리야?
아니 몇 동 다는 한꺼번에 놔버려.
가야지.
아이고, 오늘 가자.
에이.
에이, 모르겠다.
가야지 그럼.
그러면 아주 우리가 빠르잖아.
여기.